안녕하세요, Choitendo입니다. 오늘은 즐거움을 나눠라 메이드 인 와리오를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게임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 영상 보시고 게임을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
쟤 왜 이렇게 좋아해?
이번에 나온 즐거움을 나눠라 메이드 인 와리오, 이하 와리오는 닌텐도 스위치 나온 첫 와리오 시리즈로 200종류 이상의 미니게임들을 최대 4인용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. 게임의 방식은 캐릭터마다 조작 및 플레이 방식이 달라지며 미니게임의 종류마다 클리어 목표가 달라서 같은 미니게임이더라도 매번 새롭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조작도 스틱과 버튼 하나만 사용하여 어린 자녀 혹은 게임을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서 게임의 접근성도 좋습니다. 또한 캐릭터들 중에서는 숨겨져 있는 캐릭터들이 존재하여 스토리 엔딩 후에 해금할 수 있는 캐릭터들도 존재하며 기본 캐릭터 3명, 1차 스토리 해금 캐릭터 10명, 2차 스토리 해금 캐릭터 5명, 총 합쳐서 18명의 캐릭터가 있습니다. 메인 화면의 처음 선택 화면은 스토리입니다. 이 스토리 모드를 어느 정도 플레이해야만 나머지 모드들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스토리에서는 수많은 미니게임을 즐기실 수 있고 1, 2인용으로 스토리를 순서대로 진행하며 캐릭터나 다른 모드를 차례대로 해금할 수 있습니다. 약간의 스포를 하자면 퓨로 시리즈 게임이 성공하고 있는 와중에 와리오가 게임을 완성하는데 게임이 폭주하여 와리오 포함 모든 직원을 캐릭터로 만든 후 빨아들여 게임 속에 가둬두는데 현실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 게임 내 버그를 치료해야 하는 스토리입니다. 두 번째 모드는 버라이어티 모드로 기존 스토리 모드를 통해서 볼 수 없었던 다인용 오리지널 미니게임 등 최대 4명이서 파티를 즐길 수 있는 총 10가지 게임이 등장합니다. 현재로서는 온라인이 아닌 오로지 로컬 멀티플레이, 즉 게임기를 바로 옆에서 두고 같이 할 수 있는 형식만 지원하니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 버라이어티 내에 있는 게임들은 미니게임 형식의 게임들도 있고 슈퍼마리오 비슷한 횡스크롤의 플랫포머 형식의 게임도 존재하며 보스를 쓰러뜨리는 보스전의 형태도 존재합니다. 혼자서 할 수 있는 게임도 있지만 최소 2인용 플레이를 요구하는 게임들도 더러 있습니다. 세 번째 모드는 와리오컵입니다. 매주 지정된 조건이 걸려있는 게임을 해서 게임의 결과에 따라 보상을 얻는 모드입니다. 점수에 따라 골드, 실버, 브론즈 등급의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유저들과 경쟁하는 모드이나 실시간으로 유저들과 함께 플레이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플레이한 후 점수만 갖고 경쟁하는 모드입니다. 랭킹은 20%씩 5개씩 나눠져 있으며 인터넷에 접속해야 랭킹을 등록할 수 있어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을 이용하고 있지 않으면 랭킹 등록이 불가능해 보상도 얻을 수 없습니다. 캐릭터별로 선물을 줘서 레벨을 올리면 기본 베이스 점수를 올릴 수 있어 더 높은 점수의 획득이 가능하여 더 유리해집니다.
네 번째 모드는 캐릭터입니다. 캐릭터룸엔 캐릭터 연습 및 아이템을 줄 수 있으며 컬러링을 통해 캐릭터의 색을 바꿀 수 있고 레벨업을 통해 갤러리의 사진들도 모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아이템숍에서는 다양한 모드로 얻은 코인을 갖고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실시간으로 개별 품목이 바뀌는 상점, 약간 싸지만 랜덤인 뽑기 머신으로 1성부터 5성까지의 아이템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. 그 이외에도 캐릭터룸에 가면 아이템숍에서 얻은 아이템을 선물하여 육성하여 고득점에 더 유리하게 좋은 캐릭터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. 현재 와리오 게임은 54,800원으로 기존 닌텐도 제작 게임들의 가격보다는 조금 더 싼 편이며 메타크리틱 전문가 평점 76점, 유저 평점 8.6점으로 다소 준수한 점수를 받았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접대용 게임을 돌려가며 팩으로 유지 중인데 마리오 카트 8 디럭스에서 마리오 파티로 갔다가 이번에 와리오로 변경하였습니다. 이처럼 접대용 게임으로 적당한 듯하며 각 게임들의 플레이 타임도 짧아서 가벼운 마음으로 하기에 적당한 듯합니다. 어떻게 보셨나요? 사고 싶은 마음이 드시나요? 더 궁금한 점이나 공유하고 싶은 점이 있다면 댓글로 의견 달아주시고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